집에 쓰는 칫솔걸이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앉아서 이렇게 먼지가 지저분하게 앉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나중에는 까맣게 먼지가 쌓이더라고요. 혹시 이렇게 칫솔을 방치하고 계시진 않으시죠? 연필 교정기 세트를 900원에 구매했고요. 네오디뮴 자석을 개당 600원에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철판 플레이트를 구매했는데요. 철판 플레이트 경우에는 다양하게 예쁜 것들도 많습니다.
연필 교정기 세트를 꺼내서 보면 뒷부분에 아이들도 안전한 무독성 재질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져보면 아주 말랑말랑하고요. 신축성이 있어서 이렇게 꼭꼭 누르면 칫솔 끝부분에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끝부분을 약 0.5mm 정도, 0.5cm 정도 남겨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네오디뮴 자석을 끼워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네오디뮴 자석이 이 고무에 고정이 돼서 빠지질 않습니다. 그리고 신축력이 좋아서 이것보다 더 큰 사이즈의 칫솔 같은 경우에도 잘 들어가고요. 그립감도 좋고 고무 부분이 말랑말랑해서 쫀쫀하게 손에 착 달라붙더라고요.
칫솔을 교체하게 되면 끼웠던 부분을 다시 빼고서 다시 새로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흔들어도 잘 서 있고요. 이제 욕실에 가서 원하는 곳에 철판 플레이트를 설치하시고 칫솔을 이렇게 거치하면 됩니다. 세면대 위에다 부착해서 거치할 수도 있고요. 원하는 곳에 철판 플레이트만 설치하면 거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 수납장 밑부분에 철판 플레이트를 설치하게 되면 칫솔, 면도기 등을 이렇게 거꾸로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에 철판 플레이트를 설치한 다음에 칫솔을 옆으로도 이렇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정말 편하지 않나요? 제가 여태까지 본 칫솔걸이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